새정치연합의 호남 텃밭에 여당의 최고 실세가 오는 칠월 삼십일 치러지는 순천 곡성 보궐선거에 출마를 선언하여 지역 정가를 바짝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날 이정현 전 청와대 홍보수석은 새정치연합의 후보들이 순천만 정원을 국가정원으로 만들겠다는 공약을 남발하자 현 여권의 실세답게 직접 순천만 정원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다면 이는 지역민에 의한 선거혁명이고 호남 발전과 정치 발전의 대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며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호남 최초로 지역 구도를 타파한 곳은 순천 곡성이어야 합니다. 순천 곡성에서 시작되는 위대한 이 변화만이 지긋지긋한 지역 구도를 깨뜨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정치가 발전하고 또 호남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저는 순천 곡성을 포함 전남 동부권의 발전을 적어도 십 년 이상 앞당길 자신이 있습니다. 먼저 순천 시민의 여망인 순천대 의대 유치, 정원 박람회장 국가정원 지정, 순천 구도심 재생, 청년 실업 완화를 포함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전폭 예산 지원해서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이정현 전 수석은 순천대 의대 유치, 정원 박람회장 국가정원 지정, 순천 구도심 재생 및 열여섯 개 순천시 역전사업과 곡성 강소농 메카 육성, 섬진강 기차마을 등 테마 관광지와 석곡 연구단지 조성 등 순천 곡성의 지역의 역전사업에 필요한 예산을 온 힘을 들여 지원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날 이정현 후보의 순천만 정원에서의 기자회견은 순천 시민의 숙원사업인 순천만 정원이 국가정원 지정에 한 발짝 다가서는 모습으로 많은 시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타내는 수준 또는
이날 출마를 선언한 이정현 예비후보는 최근 청와대의 정부조직 개편에 따라 장관으로 갈 것을 자신의 출생지인 순천 곡성에 출마하면서 지역구도 타파를 외치고 영호남 화합의 장을 열겠다는 대의명분으로 출마를 선언함에 따라 새정치민주연합의 텃밭이지만 그동안 십구 대 총선에서 당 공천을 받은 노관규 후보가 통진당 김선동 후보에게 낙선하였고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무소속이 당선되는 등 새정치연합의 이탈표가 많은 상태에서 새누리당의 실세가 출마를 선언함에 따라 이번 선거에서의 전국적인 이슈를 선점을 했습니다.
자신했으나.
한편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수많은 관광객들과 시민들이 나와 이정현 후보의 출마 회견을 경청하고 지지를 선언하는 등 벌써부터 유권자들의 표심이 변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핵심 측근으로 청와대 정무 홍보수석 등을 두루 거친 이 전 수석은 십팔 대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하여 호남 예산 지킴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호남 예산을 늘려온 사실을 안 유권자들은 타 여당의 실세보다 더 친근하게 반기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유권자들도 이번에는 여당의 현 정부 실세에게 표를 몰아주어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들을 완성하여 순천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란 기대심리가 작용하여 새정치연합의 예비 후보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날 이정현 전 수석의 출마 선언이 한국 정치사에 큰 획을 긋는 사건이 될지 아니면 미풍에 그칠지 벌써부터 전국적인 관심사가 되어 순천 곡성 보궐선거는 치열하게 전개될 전망입니다. 복지방송 도리입니다.
이정현 화이팅!